오늘도 유월 이십칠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일은 우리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 세계 최고의 학문에 통달할 때는 사람을 쳐 죽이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자기를 내려놓고 양을 치면서 자기를 다 비운 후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앞에 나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당대 최고인 가말리엘 문화에서는 그의 지식이 미쳐서 크리스찬을 죽였으나, 예수를 핍박했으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후에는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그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음을 선포했습니다. 주의 일은 주의 은혜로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이것을 증명합니다. 이들은 본래 어부였습니다. 세상 지식과 언변이 없는 사람들인데 담대히 예수의 부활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가 이처럼 예수의 부활을 담대하고 똑똑하게 선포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삶으로부터 복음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눈으로 봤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부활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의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예약을 하고 기대하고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봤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본 것은 눈으로 직접 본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바울과 베드로만 예수님의 부활을 본 것이 아니라 우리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본 듯, 손으로 만진 듯, 예수의 말씀을 귀로 들은 듯 우리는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단 한치의 오차나 의심도 없이 하나님 말씀을 믿으며 그대로 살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 새벽에 깨워서 제단에 나오게 한 것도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울과 베드로가 보고 말씀으로 우리는 봤지요. 우리가 말씀으로 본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새벽을 깨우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루살렘의 유력자들은 이 사도들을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그들과 함께 서 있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제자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붙잡힌 예수님의 제자들, 죄수들 아닙니까? 여기서 그들의 정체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십육 절 말씀 보니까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유력자들이 감옥에 잡혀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큰일 났다 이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이 다 알려져서 지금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도 우리도 부인하지 못하겠다. 우리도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것을 부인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그 말을 한 사람들이 소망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어서 그래서 우리도 믿겠다. 이게 정상 아닙니까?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난 것을 예루살렘 성에 있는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고 남들도 다 아는데 우리도 부인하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래서 나도 예수를 믿겠다. 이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합니까? 시작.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사람들이 못됐습니다.
자기들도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을 직접 다 듣고 부인하지 못하겠다 했으면은 예수를 믿는 게 정상인데 예수의 이름이 퍼지지 못하도록 협박하고 강제해서 말을 못하게 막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렇게 지금 베드로와 요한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를 향해서 마음이 열리는 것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내 속에 있고 예수의 피가 내 심장 속을 흐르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때 사도들의 자랑스러운 한마디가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아멘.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으로부터 하나님의 창조와 죄인의 구속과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듣고 믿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사도는 갇혔어도 수천 명이 믿는 것을 보고서야 믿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인생의 지혜와 능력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부활 예수님과 새로운 인생길을 동행하시는 소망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